It's your boy KIRS, baby. Yeah.
아, 여기서 진짜 놀고 싶지 않아? 와, 너무 좋다 이 동네, right?
미국, 미국 동네.
Wait.
강아지 때문에 남자친구가 받았어?
문 닫았나? 문 닫았나 봐. 닫았네. 사진 찍고 가자.
와, 날씨 진짜 좋아. 미쳤다. 저 찍어주는 남자친구.
너무 이쁘지? 어때? 내 유튜브 보는 사람한테 설명해줘. 어떤지 미국 좀 지루한지 뭐 어떤지.
여기? 아, 여기?
일단 일단 이 며칠 안 됐잖아. 삼 일째 되니까
음.
아직은 좀 재밌지 그래도.
재밌어.
지루 지루하진 않지.
재밌고, 그러니까 지루하지 않고 약간 평화로운 느낌.
이거 뭐 이거 이거 신문
아, 대박.
여기 동전 넣으면은 나오는 거야.
진짜 오래된 거 같다.
어.
이거 작동되는 거야?
어, 될거 이거 전기 없어도 되는 거라서.
아, 진짜? 진짜 건물이 오래돼도 촌스러운 느낌이 없고 되게 클래식해.
그치? 예쁘지?
예뻐. Oh my god.
며느리가 시엄마 만나기.
<laughs> 신난 남편.
파트 원.
당해봐라, 이 마인드.
땅땅땅땅 땅땅 땅땅땅땅.
<laughs> 너 한번 당해봐라. 저는 다녀올게요. 레이야, 집에 다 왔다.
이렇게 소리가 나? 여러분 가격 미친 것 같아요.
저희 지금 아울렛에서 푸드코트 왔는데 이 누들이 한국 돈으로 하면은 이만 원 정도. 근데 진짜 되게 작거든요. 손이, 제 손이 이렇게 작은데도 그냥 이걸로 끝나요. 피자 얼마였어, 자기야?
육 불.
육 불이면 비슷하나? 이거는 한국이랑?
이거 몰라. 일단 만 원?
네. 일단 맛이 어떤지 먹어볼게요.
오케이.
국물 먹어. 괜찮아?
Not bad.
음, 음.
맛있는 라면 느낌?
맛은 나쁘지 않네.
맛은 나쁘지 않아.
면 어때? 그냥?
응?
그냥 피자.
아, 맛있어.
맛있어?
응, 맛있어. 어, 내 거. <laughs> 웃긴 놈이 새우도 들어있고 홍게, 홍, 이것도 들어있어.
응.
홍합.
그치? 나쁘지 않지.
나쁘진 않아. 그냥 가격만 안 나, 나빠.
깜짝 놀랐네.
음. 미국은 진짜 돈 많아야 돼. 그냥 다 비싸. 한국에서 족발 먹는 거지 거의.
그러네.
여기가 막 고급 레스토랑도 아니잖아. 근데 그냥 백화점 푸드코트인데.
푸드코트.
아, 새우.
응?
Not bad. 어?
뭐야? 버섯?
냉동 그거 있다.
관자.
근데 미국 미국 오면 한국 사람들 보이잖아.
응.
한국 진짜 한국 사람들.
티나, 티나.
어 보면 엄청 얌전하지.
응.
안 까불어 절대. 한국에서 엄청 까불잖아. 총 맞을까 봐 안 까불어. 음.
음.
한국 미국에서는 이런 거 들고 다니는 사람이랑 시비 걸면 안 돼.
아, 진짜?
구십 퍼센트 총. 그래서 애들이 이렇게 손 여기 놓고 가까이 오지 말라 그러잖아. 어. 이거 이거 가 가야지.
어.
<laughs> 빨리 가야지, 도망가야지. 그래서 막 말라 비틀고 막 어린애 같고 막 이렇게 별거 아닌 애들도 다 총 들고 있어. 큰일 나.
아, 진짜?
총 맞는 거야. 어. 까불면 안 돼. 미국 그냥 까불면 안 돼. 한국처럼. 쳐, 쳐, 죽어. <laughs> 미국은 나처럼 그냥 같이 총 들고 같이 싸울 수 있는 용기 없으면 그냥 조용히 살아야 돼.
음.
그래서 막 어떤 유튜버가 미국 여기 여기 근처에서 일어난 일이야. 그 뉴스. 유튜버가 계속 괴롭히면서 막 인터뷰하고 야, 거 저리 가라고 하지 말라는데 갑자기 빵 소리 나가지고 보니까 총 맞았잖아. 걔가. 가까이 오지 말라고 했잖아. 하지 말라고 했잖아.
아, 너무 무섭다.
그래갖고 걔 살인으로 안 됐어. 그냥 자기 방어 처리 끝났어. 어, 정당방위.
정당방위야? 죽었는데?
죽진 않았어.
아, 너무 끔찍하다.
죽었으면 다른 얘기인데 운 좋게 죽진 않았어.
와.
그러니까 그만큼 조심해야 돼. 그, 그 총 쏜 애가 엄청 그냥 한 키 한 백칠십 왜소한 백인 남자, 그리고 누가 봐도 좀 게임 좋아하고 좀 찐따적인 이미지가 좀 있어.
음. 아, 아, 아.
헤비메탈 좋아하는 그런 쪽 이미지라서 걔가 좀 얕게 봤나 봐.
음, 음, 음. 아, 아, 아.
만만하게. 새끼가 뭐 어떻게 하겠어 이런 생각으로 막 인터뷰하고 좀 무례하게 들이댔겠지.
음.
자꾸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했는데 계속 해가지고 빵!
대박. 와.
미국은 누구나 총을 쏴잖아.
음.
그러니까 무섭게 생겼다고 무서운 게 아니야, 미국은. 그냥 다 무서워. 다 조심해야 돼.
나 또 궁금한 거 있어.
뭐.
작년에 나 왔었을 때 그 주유소에서 어떤 아저씨 그냥 총을 바깥쪽에 차고 다녔잖아.
어, 그거 라이선스 있어, 라이선스 있어야 돼.
그것도 가능해? 음,
그러니까 나도 그걸 딸 거야. 주와 오면.
음.
그거 맨날 들고 다닐 거야.
그거는 어떻게 따요? 조건이 뭐야?
그 교육이랑 다 받아야지. 교육과 절차 그리고 전과 이런 것들 다 중요해.
전과 없어야 되겠구나.
전과가 전과가 어느 정도는 봐주는데 그러니까 misdemeanor felony가 있어.
아, 아, 진짜?
작은 벌, 큰 벌. 그러니까 뭐 폭행, 살인 이런 차이가 있잖아.
어. 아, 어. 뭐 절도 막 이런 가벼운 거랑.
법에. 어, 그런 작은 형량 죄와 큰 형량.
응, 응, 응. 응.
그러니까 형량이면 그냥 총을 안 줘. 나라에서 안 된다.
음,
정신 불안 있으면 안 주고.
음,
그러니까 뭐 살짝 소시오패스 성향이 있다면 총 안 주겠지.
어.
미쳤다고. 그러니까 그런 다 확인해. 생활 기록을 태어났을 때부터 여태까지 살아온 기록을 다 봐. 그냥 총 주기 전에. 아, 어 얘는 뭐 흠 없다. 뭐 제 제 큰 죄지고 뭐 그런 사회 뭐 그렇지 않은 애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고 그러면 해도 된다 이렇게 하는.
총기 소지는 미성년자 지나야 돼?
그럼 여러분 어때요? 서, 성하윤 씨? 성하윤 씨 학폭 때문에 미국으로 도망왔어요.
못 나오잖아.
여기에서 지금 쌀국수 먹고 있어요, 여러분.
아, 진짜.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십육 불, 육 불, 저 음료수 사 불.
얘도 비싸네.
그렇게 비싸.
얘 그냥 그만 먹어, 자기야?
일 불 버리면 어떡해요? <laughs> 이거 일 불이야, 이거.
아, 웃겨. 아, 여기가 이렇게. 노 분리수거.
너무 분리수거. 어, 이거 대박이다. 아, 여기 이거를 채워주는 거네, 그러면.
와, 대박.
Fill your own whiskey bottle. 내가 채우는 거야. Rhinestone, rye aged, one year and thirty gallon charred new oak barrel to finish for one year and two months in use. 이 년 반.
이 년 반. 아, 여기 채워주는 거구나, 직접? 너무 신기하다.
Okay, so here's what we're gonna do. You're gonna put this in here, into the spout, and you're gonna fill it till right there.
Okay.
You just put the lever. It's gonna take a second for that to happen because we did Just put more in it.
Okay.
Oh, perfect.
Wow. Wow.
Just something fun for people to do.
Yeah, this is this is cool. This is a nice gift too.
Do you want me to do it?
Yeah, yeah. Especially you do. Or I might get selfish.
Can't be too selfish though.
Yeah. <laughs>
Um, you can pour that because of pressure. If you feel it too much, the spout is gonna shoot out and then you lose all of your product, and we don't want that.
It'll pop.
Awesome.
Okay.
You're gonna set this here. This is kind of like what it's supposed to look like. This is kind of our cheat sheet.
Mm-hmm.
This is super sticky, so be really conscious of when you're putting it on. Um, but we just want it to look like that.
Exactly like that.
Mm-hmm.
Okay. Smack in the center. Smack in the center.
And this is okay because of the way that the barrel, I mean the bottle was made.
Yeah. Yeah. Boom.
<laughs> Um, I'm gonna turn this.
<laughs> Okay.
And again, same process. Perfect. And then, uh-huh, it's gonna be front to back like it is over there.
This this.
Mm-hmm.
Awesome. Sweet. Thank you.